안녕하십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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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가운데 서시고, 자, 1번쯤에 서시고, 자, 무대 인사에 앞서 아주 정식으로 인사를 한번 셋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렷! 경례!
안녕하십니까?
<laughs> 네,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 간단한 MC를 맡은 명렬역의 박좌헌입니다. 오늘은 저희 한 분씩 간단한 자기소개와 그리고 소감, 막공 소감을 말씀드리고 마지막으로 저희 감사 인사를 전하는 분들을 전달드리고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순서는 저, 그리고 정민 형님, 그리고 민진이 형님 이 순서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뮤지컬 배니싱에서 윤명렬 역을 맡은 박좌헌입니다. 네, 먼저 늘 이렇게 객석으로 찾아와 주셔서 저희를 사랑해 주시고 관심 가져주시고 이렇게 좋은 마음으로 바라봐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또 공연들 기간이 보편적으로 이제 3달 정도가 되는데 저희가 좀 더 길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지방 공연 때부터 해서 쭉 되게 체감상으로는 거의 한 1년 되는 것 같은 기간을 함께했던 작품이 이렇게 끝난다고 하니까 되게 뻔한 말이긴 한데 정말로 좀 시원섭섭한 마음이 드는 것 같습니다. 근데 또 긴 시간 같이 해주신 우리 배우 형님들과 선배님들과 그리고 또 무엇보다 감사드리는 항상 저희가 즐겁게 공연 오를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뒤에 아래 그리고 양옆에 계신 상주 스태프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 인사를 전합니다. 그리고 간단하게 제가 이번에 배니싱에서 윤명렬 역할을 하면서 조금 느꼈던 그리고 준비하면서 신경을 썼던 점을 짧게나마 말씀을 꼭 드리고 싶은데요.
길게 하셔도 돼요.
아유, 좀 짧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길게 하셔도 돼요.
저는 이제 저번 시즌에는 잘 몰랐던 것 같아요. 급급해서 이제 악역을 표현하려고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솔직히. 근데 이번에만큼은 악역을 표현하고 싶은 마음은 없었습니다. 저는 저희 모두 여기 이 자리에 계신 모두가 갖고 있는 각자 자신의 조그만 부분이라도 열등감과 어두운 부분, 그리고 굉장히 딥한 어떤 슬픔들이나 그런 것들이 사랑을 받지 못했을 때 어떻게 가장 잔인하게 인간이 변할 수 있는지 그것을 꼭 보여드리고 싶었고, 그래서 이 작품에서 제가 연기한 윤명렬이 악역이 아닌 사랑이 채워지지 못해서 괴물로 변해버린 그런 인물이라는 걸 꼭 보여드리고 싶었고, 그렇기 때문에 조금 공연이 끝나고 나면은 굉장히 찝찝한 마음이 많이 들었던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또 다음날 공연을 하기 전이 되면은 또 뭔가 왠지 모르게 또 신나는 마음도 들었던 것도 사실이고, 그래서 이번에는 정말 유독 속 시원하게 이 공연을 끝내고 보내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사랑해주시고 찾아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거짓 없이 진심으로 연기하는 박좌헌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으로 의진 역의 우리 정문이 형님.
어, 막공이군요. 네. 방금 인사하러 나오는데 <laughs> 우리 배우분들과 또 여러분들과 이렇게 눈을 마주치며 내려오는데 뭔가 이 진한 울컥함이 여기 가슴 깊은 곳 어디에선가 <laughs> 올라오더라고요. 우리 자원이 말대로 지방 공연부터 쭉 하며 한 1년 정도를 계속 공연을 해온 것 같은 기분이 들어서인지 몰라도 오늘 뭔가 막공이 조금은 더 아쉬운 느낌이 듭니다. 이게 길게 하면 오히려 시원할 줄 알았는데 <laughs> 오히려 내일도 또 하고 싶고 모레도 또 하고 싶고 보내주기 싫네요. 네. 이번 시즌 유독 더 치열하게 재밌게 공연했던 것 같습니다. 멤버들도 좀 바뀌기도 했고 그리고 뭔가 롱런하는 데는 또 이유가 필요한 거니까요. 배니싱이라는 공연이 정말 재밌잖아요. <laughs> 저도 개인적으로 객석에서 볼 때도 정말 재밌더라고요.
재밌죠.
이거 정말 재밌는 공연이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뭔가 빈틈이나 어떤 이런 알게 모르게 공감이 가지 않는 그런 장면들이나 뭐 이런 것들이 늘 있기 마련이잖아요. 그런 부분을 어떻게 하면 기존 분들이 지루해하지 않고 봐주실까라는 고민을 많이 했던 것 같고요. 앞으로도 쭉 좋은 작품으로 오래오래 롱런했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이렇게 객석을 가득 채워주신 여러분들 보면서 정말 힘이 많이 났어요. 컨디션이 좋고 안 좋고 이런 걸 떠나서 늘 무대에 들어서는 순간 최고의 컨디션이 되고 기분이 좋아지고 스스로가 파이팅을 외치게 되는 그런 <laughs> 순간이었습니다. 여러분들 덕에 오늘 이 막공까지 최선을 다한 배니싱 무대가 된 것 같습니다. 진심으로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예. <laughs>
자, 마지막으로 K 역의 주민진 배우님.
네, K 역할을 했던 주민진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clears throat> 우선 오늘 이렇게 막공을 하면서 커튼콜 나오면서 자환이 얼굴을 한번 보고 형이 이렇게 웃으면서 무슨 만화 캐릭터처럼 웃으면서 나오는데
맞아, 유독 웃었던 것 같아.
이게 이렇게 엄청 뭐가 이렇게 좀 이상하더라고요, 기분이. 아, 나이 먹었나 봐요. <laughs> 막공에서 약간 이렇게 뭔가 울컥하고 이런 게 사실 크게 없었던 사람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에이. 20대 초반, 그러니까 20대 초반밖에 안 돼.
요새 좀 그런 생각이 들어요. 왜냐면 이 막공 오늘 공연을 하러 오면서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아, 지금까지 운이 너무 좋았다. 운이 너무 좋았다. 예전엔 너무 열심히 노력했고 정민이 형이랑 같이 그 지하실 연습실, 그 조금 지하실에서 막 연습장 찢어가면서 대본 다시 찢어가면서 막 붙였다가 진짜 풀로 붙였다가 뗐다가 막 그러던 날들부터 오늘 막공을 준비하러 올라오면서 아, 내가 뭘 열심히 해서가 아니라 그 운이 진짜 너무 좋았구나.
<laughs> 맞아.
그리고 이번 배니싱을 하는 제가 올라오면서도 아, 이게 당연한 게 아니군데 참 이런 이상한 기분이 좀 들어서 말로는 항상 언제나 막공처럼이라고 외치지만 못 그럴 때가 사실 있거든요. 인간인지라. 근데 배니싱 특히나 최대한 티가 얼마나 나는지 모르겠지만 굉장히 아팠던 순간도 있고 몸이 아팠던 순간도 있고 목도 그렇고 막 정신적으로 그렇고 힘든 순간들이 있었지만 막공이야 오늘은 막 이런 마음으로 매일매일을 좀 하려고 노력을 했는데 그게 조금이나마 객석에 가 닿았으면 너무 다행이겠다 싶은 생각이 들었고 아마 오늘 지금 이렇게 찍히는 자리가 배니싱의 마지막일 수도 있겠다는 생각을 분명히 저는 오늘 좀 해봤어요. 그러고 나니까 모든 게 다 좀 다르게 보이고 막 이래서 다시 돌아오면 너무 좋겠죠. 근데 세상에 당연한 건 없으니까 그런 생각을 많이 하면서 좀 기분 이상했어요. 그리고 배니싱 이번에 함께 해준 배우분들 진심으로 너무 고맙고 정말 멋진 인생, 제 개인적인 인생 안에서 너무 좋은 추억으로 남는 것 같아서 너무 감사하고 그 여정을 또 함께 여러분들의 소중한 시간 함께해서 써주셔서 진심으로 진심으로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이런 또 절대 당연하지 않은 걸 당연한 것처럼 무대에 또 세워주신 우리 회사분들 진심으로 괜히 하는 말이 아니에요. 너무 감사드리고 그리고 저희 스태프분들 진짜 착하거든요. 배우들이 무대에서 최고의 컨디션 낼 수 있게 정말 말 한마디라도 진짜 뭐 간식 하나라도 뭐 진짜 너무 세심하게 다 챙겨주고 우리 무대팀도 정말 너무 잘해주고 음향팀, 조명팀 막 말할 거 없이 너무 정말 전 세계 프로페셔널이라고 해도 예, 너무 고마웠습니다. 감사하다는 말 이상의 어떤 멋진 단어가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이 말밖에 못 드려서 너무 죄송하고요. 진심으로 너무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또 만날 수 있도록 열심히 잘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네, 이제 다음으로
밴드.
밴드분들, 그렇죠. 밴드분들 저희가 또 라이브 밴드잖아요. MR이 아니라.
항상 미안함을 가지고 있고.
예.
근데
<laughs>
<laughs>
연주가 너무 완벽해서
네.
맞아요.
MR인 줄 아는 사람들이 많더라고요.
맞습니다. 너무 완벽해가지고. 근데 저희 명확하게 라이브 밴드 세 분이서 저기에 뒤에 계시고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큰 박수 괜찮아요. 정말 감사한 분들이 너무 많습니다. 그분들 때문에 세 명의 배우가 무대 앞에서 가장 자신감 있게 연기를 하고 노래를 하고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제 감사한 분들에 대해서 이렇게 성함 이렇게 쫙 적혀
네네.
아, 이게
우와, 네.
있어서 예, 이제 살짝 랩 타임이 시작됩니다.
킵 고잉.
자, <clears throat> 또 배니싱을 위해 무대 뒤 보이지 않는 곳에서 많은 노력을 기울여주신 스태프분들에게 있습니다. 우선 뮤지컬 배니싱의 제작사 주식회사 네오 이헌재 대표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이번 배니싱을 위해 함께 달려와주신 한재은 작가님, 주민아 작곡가님, 성종환 연출님, 김은영 음악감독님, 조민지 조연출님, 정혜지 음악 조감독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예. 예.
그리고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배니싱을 함께 만들어주신 신종환 무대 디자이너님, 나한수 조명 디자이너님, 이대원 음향 디자이너님, 도연 의상 선생님, 그리고 임정숙 소품 디자이너님, 김민경 분장 디자이너님, 정희경 제작 무대 감독님, 최하은 무대 감독님과 제작사 네오 직원분들, 홍보 마케팅팀 더 웨이브 직원분들, 링크 아트센터 직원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laughs> 매 회차 배니싱을 위해 가장 애써주신 피아노 우리 김소미 선생님과 주영민 연주자님, 그리고 첼로의 김지미, 김화영 연주자님, 클라리넷 김민석, 이형민 연주자님과 손명주, 상주 무대 감독님, 주정현 조명 오퍼레이터님, 유하나 음향 오퍼레이터님, 유동경 RF 의상팀 김근영, 선지현, 분장팀 이은총님 감사드리고, 티켓 운영과 하우스 운영을 해주신 이남정, 차예민, 이현진, 길유진, 서아름, 양지민, 윤효리님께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이제 기다리고 기다리는 포토타임입니다.
네.
아, 예.
세 공간 스팟으로 나눠서 여기 침대 앞에, 그리고 테이블 앞에,
네.
네.
그리고 저기 나무 앞에서 찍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디부터 찍으실까요? 두 분이서 원하시는 곳부터 이렇게 쭉 돌 거예요. 세 곳 다 찍을 겁니다.
아, 여기, 그 다음에 여기. 하나 어디라고?
아, 돌아가면서?
그리고 여기, 네, 다.
알겠습니다.
각자 한 명씩 앉아요. 그리고 자리를 계속
좋습니다.
일단 그 컷을, 좋습니다, 좋습니다.
바꾸면 되지.
네.
응, 좋았어.
저는 그럼 여기를
나 정민이 형 너무 가렸는데?
근데 어떻게 하실 거예요? 귀엽게 하실 거예요? 좀 섹시하게 하실 거예요?
에?
아니요, 여기 왔어요.
너무 섹시하잖아요, 혼자. 오케이. 정민이 형 어떻게 하실 거예요?
저요? 이렇게 하겠습니다.
아, 그래요? 그럼 저도 뭐 그런 걸로 하겠습니다.
<laughs>
아, 저 그냥 귀엽게 할래요.
귀엽게?
<laughs> 자, 시작! 자, 자리 한번 바꾸세요.
자, 오케이. 자리 한번 바꾸시고요.
자리 한번 바꾸세요. 저 여기 한번 찍을래요.
자,
예,
아, 형 여기에요. 형 여기.
여기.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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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자.
이렇게 했나요?
오케이. 자, 하나, 둘. 자, 마지막 스팟입니다. 마지막 스팟으로 이동해 주세요.
마스.
저 여기입니다, 여기. 자, 준비되셨나요? 갑니다. 오케이, 좋습니다. 다시 가운데로 보여주세요.
자,
자, 마지막.
셋이 한번.
네, 셋이.
셋이 팀
<laughs> 자, 하나, 둘.
셋입니다.
네?
오른쪽,
<laughs> 자, 가운데.
왼쪽.
왼쪽. 위쪽. 좋습니다. 자, 차렷.
아, 근데 계속 신경 쓰여. 여기 한 분이 못 오셨어.
어디요?
여기 한 좌석이.
아이고.
아,
아, 마음은 오셨을 거예요.
예, 저 한 자리가 채워지는 그날까지 열심히 달려봅시다.
마음 아파. 네.
<laughs> 네, 다시 한번 이제 뮤지컬 배니싱을 응원해주시고 사랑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 인사의 말씀을 드리며 저희 셋은 그리고 뮤지컬 배니싱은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감사했습니다. 조심히 가세요. 아, 아쉬워라. 감사합니다.